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가수 이찬원님 소식입니다. 이찬원님 한 끗 차이 육 회로 어제 종영이 됐습니다. 과연 시청률은 어떻게 됐을까요? 야, 기가 막히게 또 영 점 사에 딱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마지막 회니까 조금 더 높았으면 좋을 수도 있는데요. 담당 피디가 영 점 사 퍼센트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딱 맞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일 회 시청률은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 회는 영 점 사 퍼센트, 또 삼 회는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사 회, 오 회, 육 회 영 점 사 퍼센트 최고의 시청률로 마무리했습니다. 아무래도 공중파와 종편에 익숙하신 분은요, 이 영 점 사 퍼센트가 익숙지 않겠지만서도요, 케이블에서는 아주 유의미한 중요 시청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디도 영 점 사 퍼센트를 목표로 했습니다. 자, 마지막에서 또 화제가 된 우리 이찬원님 멘트가 있습니다. 이찬원 결혼하면 경제권 공유 발언 화제. 요즘 뭐 엠지세대가 가장 좋아한다고도 할 수 있지만서도 요즘 엠지세대나 또 중년들도 통장을 따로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찬원님은 결혼하면 경제권을 공유하겠다고 해서 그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부부간의 경제권에 관한 한 끗 차이 엠씨들의 토론이 벌어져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홍진경은 서로의 수입에 대해 물어보거나 터치하지 않는다. 생활비 통장이 따로 있다라고 밝혔으며 박지성 교수 또한 결혼한 지 십 년째인데 남편 통장을 한 번도 본 적 없다. 최근 육아 통장을 개설해서 필요한 건 여기서 사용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장성규는 아내가 돈에 관심이 없어서 경제권은 제가 다 갖고 있고 아내에게 생활비를 준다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이찬원은 결혼하면 서로의 경제 상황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아내와 공유해서 같이 경제활동을 영위할 것이라며 홍진경, 박지선, 장성규와는 전혀 다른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러자 장성규가 아내가 찬원씨 통장을 보더니 탐을 낸다면 어떻게 하겠냐고 물어봤는데 이에 대한 이찬원의 대답은 한 끗 차이 육 회 미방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저는 이 프로그램이 소재만 많다라면은 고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톱원 이십오 시, 화요일 케이비에스 하이엔드 소금쟁이, 수요일 한 끗 차이, 그리고 토요일 날 불후의 명곡이 방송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찬원 또밍 컴퍼니로 오늘도 달려가시기 바랍니다.